안녕하세요. 참새방앗간 일 급 지도자 김달림입니다. 오늘은 흑미 찹쌀 타르트 위에 사르르 녹는 치즈 무스와 새콤달콤 오디의 만남, 오디의 내품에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흑미 찹쌀 타르트 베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찹쌀가루, 흑미 맵쌀가루, 베이킹 파우더 넣어주세요. 체에서 중간체에서 한 번만 내려주세요. 타르트지 안에 설탕과 포도씨유를 먼저 섞어주시고요. 기름이 타르트 안에 스밀 수 있도록 손바닥을 이용해서 섞어주세요. 기름이 충분히 가루에 스며들었을 때 우유를 이용하셔서 타르트지에 수분을 맞춰줄 거예요. 타르트 반죽이 한 덩어리로 뭉쳐질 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반죽이 잘 된 타르트는 팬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모서리부터 잘 채워주시고 잘 펴진 찹쌀 타르트 반죽을 포크를 이용해서 콕콕 찍어줄 거예요. 완성된 타르트지는 오븐을 백칠십오 도로 예열하시고 백칠십 도에서 삼십오 분 굽겠습니다. 잘 구워진 흑미 찹쌀 타르트는 한 김 식혀주시고요. 소형 무스링을 이용해서 찍어줄 건데요. 손으로 꾹 누르셔서 살살 돌려주시면 타르트는 링 안에 이렇게 고정돼서 있어야지 크림치즈 무스를 넣었을 때 밑으로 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꽉 고정될 수 있게 넣어주세요. 냄비에 생크림, 불린 젤라틴을 넣어주시고요. 중불에서 젤라틴이 녹을 정도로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젤라틴이 다 녹으면 불을 꺼주세요. 크림치즈는 미리 실온에 놔두셔서 말랑말랑한 상태가 되도록 해주세요. 크림치즈에 설탕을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나누어서 넣어주세요. 크림치즈와 설탕이 다 섞여졌으면 생크림과 젤라틴 불린 거를 조금씩 넣어주시면서 휘핑해주세요. 무스가 부드럽게 잘 풀어졌으면 요플레 다 넣어주시고요. 잘 섞어주세요. 바닐라 에센스 넣어주시고요. 레몬즙도 넣어주세요. 크림치즈 무스가 다 채워졌으면 냉장실에서 이십 분 정도 굳혀주세요.
자, 이제 크림치즈 위에 데코할 땅콩 튀일을 만들어 볼게요.
달걀 흰자 넣어주셔서 휘핑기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슈가 파우더, 여기에 버터, 실온에 놔주신 버터를 넣어주시고요. 맵쌀가루, 맵쌀가루 넣어주세요.
반죽이 멍울진 거 없이 잘 풀어졌으면요, 땅콩 분태를 넣어주세요. 땅콩 튀일 반죽이 완성되셨으면 오븐 팬을 가지고 오셔서요. 오븐 팬에다가 종이 호일을 깔아주시고요. 한 숟갈 뜨셔서 백팔십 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십 분 구워주겠습니다. 냄비에 오디청을 넣어주시고요. 오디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졸여줍니다. 오디소스는 처음 양의 반 정도 줄었을 때 불을 꺼줍니다. 냉장고에서 잘 굳어진 크림치즈 무스는 밑에 밑 부분부터 살살 가장자리를 누르셔서 쑥 위로 올려주시면 다 굳혀진 크림치즈 무스를 두 개씩 포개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무스 위에 오디 소스를 올려주겠습니다. 이 위에 피스타치오를 뿌려주시고요. 미리 만들어 놓은 땅콩 튀를 올려주세요. 그리고 식용 금가루를 이용해 장식해주세요.